실수 A에 대해서 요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. Fx가. 자, y는 fx 위에 있는 두 점 A, B가 있어요. A, B. 여기서의 접선을 각각 LM이라 하자. 그럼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죠. 접선의 방정식. 근데 이 접선의 방정식이 마침 어디서? X축 위에서 교점을 가진다는 거야. 요 점을 쌤이 어떤 k, 0이라고 둘까? 그럼 k, 0을 m에 집어넣어도 성립하는 거고 l에 집어넣어도 성립을 하는 거죠. 맞지? 자, 그러면 우리가 m과 요 L 한번 구해보자. 왜냐면 AB가 X좌표가 주어져 있거든. 일단 0,2를 지난다 했는데 0,2 A 값 구해지지는 않죠. 그죠? 일단 한번 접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보자. L 접선은 굉장히 쉬운 문제다. 자, L은 얘 미분해주면 일단 얘 미분한 식부터 먼저 적을게요. 자, 미분해주게 되면 f'x는 요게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a 이렇게 돼요. 이해가니? 자, 0 넣어주게 되면 기울기 a 나오죠? Y는 ax, 그죠? 그 다음에 0,2를 지나니까 플러스 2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가지? 자, 우리가 B점도 좀 설정을 한번 해놓자. B는 뭐예요? 2, 2 집어넣어주게 되면 12에다가 7 플러스 a 나오죠. 요걸 빼먹었을 수도 있어요. 알겠지? 자, M 직선 한번 구해볼게요. M 직선. Y는 쏘리, 여기다 집어넣는 거 아니지? 2 집어넣어주면 여기 얼마야? 8에다가 요 10이고요. 그죠? 여기 2a 나오고 2 넣어주게 되면 얼마야? 마이너스 10 나오죠. 그럼 2a 나오네. 2a. 2, 2a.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. 자, 여기에 지금 b는 2, 2a가 나옵니다. 됐나요? 자, 기울기는 어떻게 나와요? 기울기는 아까 여기다 2 집어넣었더니 뭐가 나왔어? 2 집어넣었더니 12에 2 플러스 a가 나왔죠. A 플러스 2. 그죠? A 플러스 2x 이렇게 나오고요. 2, 2a를 지나야 돼. 2 넣어주면 2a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4 해주면 되겠네. 여기까지 알겠니? 여기까지 이해가죠? 자, k, 0을 지납니다. 얘도 k, 0을 지나고 얘도 k, 0을 지난단 말이야. K 넣어주면 0 나와요. 오케이? 그러면 AK가 얼마 나옵니까? AK가 K 넣으면 0 나오니까 마이너스 2 나오죠. 여기 K 넣어보자. K 넣어주면 0 나오죠. 자, 얘는 AK 플러스 2K 마이너스 4가 0이라는 거야. 그지? 얘가 얼마라고? 마이너스 2죠? K는 얼마 나옵니까? 3 나오겠네. 그지? K가 3이니까 A는 얼마 나와요? K 3 집어넣어주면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2가 나오겠죠? 맞죠? 지금 구해줘야 되는 게, 자, A 값 구했으니까 끝났죠, 사실상? 마이너스 3분의 2. 자, fx식이 완성이 됩니다. Fx가 X 3승 계산 마무리는 합시다. 자, 마이너스 2분의 5x제곱 마이너스 3분의 2x 그 다음에 플러스 2 나오나? 플러스 2. 여기다 지금 2를 집어넣고 곱하기 60을 하는 거죠. 그죠? F2를 한번 계산해 주게 되면 F2는 아까 뭐라 했어? 2a라 했죠. 2a 요 두 배예요. 두 배. 마이너스 얼마지? 3분의 4예요. 요 구할 필요도 없었네. 그죠? 맞지? F2는 2a니까. 자, 그러면 얘는 계산해 주게 되면 요 절대값에서 60 빼주게 되면 얼마야? 80 나오죠. 맞지? 안 어렵지? 60 곱하기 절대값 F2는 뭐가 나온다? 80이 나온다. 오케이?